심심해요, 할머니. 동화책 읽어주세요, 동화책.
<laughs> 심심한 모양이구나. 그래, 한번 읽어보자. 곰마을에 무엇이든 잘하고 자기만 아는 원곰이와 평범하지만 부지런하고 성실한 투곰이 쌍둥이 형제가 살았습니다. 원곰이는 뭐든 잘해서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일분 동생인 투곰이에게 자랑하며 으스대기만 했어요. 투곰이는 그런 원곰이 형이 믿기보다는 자랑스러웠고 원곰이 형을 바라볼 때마다 자신도 기분이 좋아졌어요. 투곰이는 원곰이가 자신의 능력만 믿고 게으름을 피우거나 잠을 잘 때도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어요. 어느덧 원곰이와 투곰이는 부모님 집을 떠나 독립할 나이가 되었고 쌍둥이 형제는 엄마 아빠에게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독립을 하게 된 쌍둥이 형제는 겨울잠을 자야 해서 겨울이 오기 전 각자의 집을 지어야만 했어요. 투곰이는 생각했어요. 난 장소를 찾아 바로 집 짓기에 들어가야겠어. 그렇게 투곰이는 집 지을 장소를 찾아 바로 차근차근 튼튼하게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원곰이는 나무 그늘에 누워 생각했어요. 아직 여름인데 뭐. 난 뭐든 잘하니까 금방 집을 지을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여름은 지나고 가을이 왔지만 여전히 원곰이는 게으름을 피우며 놀고 먹기만 하였고 살만 더 쪘어요. 그러다 문득 원곰이는 이제는 집 짓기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여기가 전망이 좋군 라고 하며 집 짓기를 시작했어요. 그 사이에 투곰이는 어느덧 집을 완성했고 자신의 집을 가졌다는 기쁨에 뿌듯했어요. 집을 완성한 투곰이는 맛있는 음식으로 배를 채우고 겨울이 코앞에 와 이내 겨울잠에 들었어요.
한편 원곰이는 최대한 빠르게 집을 지었지만 겨울이 오고도 끝내 지붕을 만들지 못했어요. 눈이 내리는 탓에 원곰이는 어쩔 수 없이 나무판으로 대충 지붕을 만들고 서둘러 겨울잠에 들었어요. 하지만 강한 눈보라가 불어서 원곰이의 나무판 지붕은 부서져 날아가 버렸고 원곰이는 깜짝 놀랐어요. 지붕이 뚫려 추위에 떨던 원곰이는 결국 투곰이의 집을 찾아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원곰이는 거센 눈보라에 눈조차 뜨기 힘들었지만 용기를 내어 한 발 한 발 나아갔어요. 하루를 꼬박 걸어 도착한 투곰이 집 문에 무언가 쓰여 있었습니다. 원곰이 형, 문 열려 있어. 필요하면 언제든지 들어와. 투곰이가. 원곰이는 투곰이의 메모를 읽고 미안함과 고마움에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문을 여니 투곰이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듯 했어요. 원곰이는 투곰이의 따뜻한 배려에 얼었던 몸이 스르르 녹았고 투곰이 역시 형에게 꼭 붙어서 행복한 겨울잠이 되었습니다.
할머니, 투곰이 덕에 원곰이도 따뜻하게 겨울잠을 자게 됐어요.
그래, 옛말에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단다. 원곰이는 생각만 하고 늦게 시작했지만 투곰이는 바로 시작해서 자기 집을 얻게 됐지.
그렇군요. 시작이 반이다.